해주셔야겠습니다. 아양로 쪽으로도 사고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2018년도
네거리에서 아양교 방향으로는 아양교 시작 지점 1차로 쪽에 화물차 관련 접촉 사고가 있다는 등록 매청과 제보 6분 전에 들어와 있는데요.
이스라엘 현행 프루프 주화 소개합니다.
큰 정체는 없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다만 사고가 있었던 만큼 가장자리 차로 따라서 안전하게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1세켈 은화입니다.
신천대로는 서대문 아리목 방향과 상동교 양방향 중앙 지하차도 횡단도로
이스라엘은 성경 구절에서 나오는
도시고속도로도 남대문 아리목 방향이나 반대 서대문 아리목 쪽으로 향하는 차량들 대체로
성경 구절을 이용해서 많은 주화 발행합니다.
구마로 쪽으로 사거리나 광천휴게소 방향으로도 모두 주행길 이어집니다.
그 중에 이삭과 레베카라는 성경 구절을 이용해서 만든 1세켈 프루프 은화 현행 주화입니다.
이어서 고속도로는 대구와 경남 지역 안쪽에서 지나는 길 중앙고속도로는 대구 남동갈림목에서 칠곡나들목 일대까지 밀리는 없습니다.
발행량은 금화와 은화를 발행했는데
진출로 따라서 수월하게 이동할 수가 있겠고 중부 내륙고속도로 나들목에서 화원 옥포나들목으로 거리 넉넉하게 유지하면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금화는 재원을 모르고 은화만
경부고속도로는 경주나들목에서 추풍령 나들목 구간으로 밀리는 구간은 없습니다.
소개합니다.
부산 쪽으로는 동대구 갈림목 진출로 따라서 소통 잘 되고 있는 모습이고 신대구 부산 고속도로 부산 쪽입니다. 동대구 나들목에서 수성나들목 일대로 정상 주행길 되고 있습니다. 광주 대구고속도로는 대구 쪽입니다.
이삭 and 레베카로 되어 있네.
부근까지 도로 여백 넉넉하게 두고 이동할 수가 있겠고 이후로 옥포갈림목 부근까지 소통 잘 되고 있습니다. 중부 내륙고속도로는 현풍갈림목에서
금화와 은화를 발행한 기념 표지고
청주 영동고속도로도 경북 지역 안쪽에서는 대체로 소통 잘 되고 있습니다. 상주 영천고속도로 양방향으로도 흐름 좋습니다. 지금까지 고속도로 정보의 윤시연이었습니다. 계속해서 날씨 정보입니다. 당분간 큰 추위는 없지만 아침과 낮의 일교차는 크겠습니다. 면역력 떨어지지 않도록 건강관리 잘해주셔야겠는데요.
발행량 1800개는 이스라엘 인구의 960만 명, 1000만 명이 안 되지만도 1800개는 한 B급 정도 봅니다.
추위가 이어지는 신경 써주셔야겠습니다. 오르겠고요. 비슷하겠습니다. 주후반으로 갈수록 날은 더 따뜻해지겠지만 대기는 계속해서 메마른 만큼 화재 사고 나지 않도록
주화 만든 발행한 게 보면 2800개, 3500개도 발행 많이 하는데 이거는 1800개로 발행이 되었네요.
내일까지 건조주의보가 발효된 가운데 오늘과 내일 대부분 구름 많다가 이어집니다. 안전속도 5030 TVN 날씨와 교통정보였습니다.
TVN 교통 캠페인. 민준이가 나를 때렸어요.
아들, 화났구나.
반드시 찾아가서 복수할 거예요.
에이, 친구끼리 싸우지 말고.
성경 구절에 보면 이삭과 레베카는 부부인데 이게 낙타 타고
아빠도 운전하실 때
아들이 다 보고 있었네.
신부로 맞이하는 그런
FM 103.1MHz TVN 대구교통방송입니다.
강경 같네.
HLD. 소중한 시간 당신 곁에 언제나 TVN 대구교통방송. 배려하는 교통문화의 동반자 도로교통공단에서 8시를 알려드립니다.
이스라엘은 환율이 하나와 300대 1입니다. 1세켈 같으면 하나로 한 300원 환율이 되겠군요. 이스라엘 현행 주화 프루프 주화 절감하십시오.
봄의 시작은 언제일까요? 저마다 기준이 다르겠지만 저는요, 입춘도 아니고 꽃이 필 때도 아니고 날은 추운데 봄이네 봄. 이란.